어, 제 작품 주제는 심상과 자연에 대한 표현입니다. 어린 시절부터 그 기억하고 있는 거하고 현대 생활 속에서 느껴지는 그 마음을 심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. 제가 한국화 기법을 사용한 이유는 어린 시절부터 알러지가 너무 심해서 천연 재료인 한국화 재료로 사용하게 된 동기입니다. 한국화 재료인 닥종이 위에다가 그 천연 재료인 물감을 사용하여서 맑고 묽게 수십 번 반복해서 쌓으면서 그 깊이 있는 중첩의 효과를 드러내고자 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한국화 기법으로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쌓여가는 색의 발색에 본인의 마음속에 있는 이미지들을 끌어내고자 합니다.